채 날아갔어요. 잠깐만요. 아 잠깐만. 잠깐 채가 날아버렸는데? 아 잠 이거 아니 물에 들어갔는데 채가? 어. 역대급 상황이 펼쳐졌습니다. 와. 네, 와 역대급인데 이거? 형님 채 괜찮아요? <laughs> 아니 아니 난 상, 생전 처음 보네 이거.
원래 저 어떻게 해.
스텔스를 버리신다고요? 일로 들어갔거든요? 저 어디로 날아갔는데 그거? 와 역대급 역대급 상황. 아 이걸 못 찍다니. 어디요 형? 아, 잠깐. <laughs> 미치겠다. 이게 스텔스 헤드예요 여러분들. 그때 해저드로 날아가요. 형 어떻게 해요 저거?
버린다니까. 아이씨.
버린다고요 저거를?
아, 참고로 죽태양 제가 아, 버린 게 아니라 캐디님이 해, 해, 해주실
아니.
여기가 김규림인데요.
거잖아.
8번 해저드에 드라이버가 들어갔는데 잠깐 또
어?
드라, 아니, 드라이버 넥슬라이스 나가지고 헤드가 들어갔어.
있는데
와 역대급.
되겠다.
어, 어 여기 파5예요?
어.
어 나이스. 이글 한번 가보시죠. 와 대박.
빨리 와도
아, 5 two on 찬스입니다. 제가 기념으로 신기한 건 보여드릴게요. 요게 스틱이거든요. 요게 뭐냐면 이렇게 이렇게 꽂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착 붙이는 거예요. 이렇게 삼각대처럼 쓸 수 있다는 점 알려드리고 싶습니다.
몇 나, 몇이래?
190이요, 형님.
오, 쏘죠.
쏘, 쏘야죠.
Nice!
제발 올라가, 제발. 제발 two. 제발. 아, 약간 짧았어. 와.
Nice, nice.
와. 일단 버디 확정. Good shot!
아.
우와. 형님, 근데 드라이버가 필요 없으시겠는데요? 뭐 그걸로 한 200씩 때리시는데.
아. 닥쳐, 이씨! 완전히 신의 계시야.
그래요, 형님?
그럼.
아, 유튜브가 제대로 뽑아버렸나?
아, 안 돼. Good shot.
어, 떴다.
Good shot인데.
아, 짧아. 아, 100, 160 갔어.
아, good shot.
이거 17년 만에 두 번째예요.
어, 저는 진짜, 진짜 처음이에요, 캐디님. 이게 왜 날아가지? 아니, 끊어졌네, 아예.
터졌네요.
뭐, 이것도 벤투스잖아요.
네, 끄는.
네, 벤투스가 끊어지면은,
볼 때려버리면 안 깨질 수가 없지.
아니, 목이 아니었어. 목하고 샤프트가 이게 한 이만큼 달려있는 게 난 실제 날라오면서 봤어.
그러니까.
목이 아니라니까?
아, 목이 아니라 샤프트가 끊어진 거예요?
목이, 아- 어, 샤프트가 끊어진 거야.
형, 벤투스잖아요, 저거.
응.
벤투스 샤프트가 조금,
테무에서 산 벤투스?
근데 이 새끼야,
벤투스 뭐 타이어 회사에서 산 거 아니에요?
오잘곡이 두 번이나 나오네요.
오잘공은 이 새끼야 한 번밖에 없는 거 아니냐, 원래?
아니, 이번 홀에서 오잘곡이 두 번이나 나와버려서.
아까 오늘이 한 번인데 어떻게 오잘공이 두 번 나오냐고.
아, 형님, 아, 아, 그러네.
아, 진짜.
잘 쳤다. 좋아.
일단 좌측이다. 아, 킥이, 아.
아, 키.
짧아. 아.
좋아.
오, 안 짧네? 오, 나이스.
오케이.
바로 거기 위험해요. 가지 마세요.
아니, 해저드 한가운데 지금 헤드가 동동 뛰어다고.
아까 내가 거의 가운데 쪽에 갔었잖아.
예, 맞아요.
제가 볼 땐 중앙에 있어.
예, 지금은 더 둥둥 떠서 아예 가운데로 갔을 수도 있어.
네. 찾아요. 가운데로 갔습니다.
저기 물고기 엄청 많을 것 같은데요? 예.
예, 예.
예, 일단 연락처를 좀 받아주세요.
예.
아니, 저거를, 저걸로 뽑을 수 있나? 꽂아. 그리고 붙여. 붙이면은 삼각대가 너무 편하니까 공도 잘 맞아요. 가시죠. 일단은 이렇게 생겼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가 꽂아서 그냥 삼각대로 쓰시면 됩니다. 어, 이 사업을 왜 생각을 못했을까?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다 갖다 붙이기만 하면은 이런 식으로. 와, 이거, 이거 사업, 이 사업을 시작하신 우리 대표님 싱글스틱이라고 하는데 더 대박 나십시오. 하, 실행력이 곧 답입니다. 사업은. 가시죠. 통기자어 좀 하라고 그림이 숨 좀 쉬라고 숨 좀 쉬라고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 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붙이면은 이런 식으로 꽂아서 야 거의 뭐 요거를 다치고 이렇게 그린이 상처가 별로 없어요. 이렇게 해도 어차피 숨 쉬는 거기 때문에 이걸로 이렇게 눌러주면 뭐 없습니다, 형님. 전혀 문제 없습니다.